네, 이어서 사단법인 명전 예다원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어, 상강이 지나고 아침 저녁으로 서리가 내린다는 아, 상강이 지나고 그래도 연이어 쾌청한 날씨인데 야외에서 못 뵙지만 이렇게 어, 라이브로 찻자리를 함께 하게 돼서 너무 반갑고 어, 고맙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예, 함께 행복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네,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명단 예다원 이사 배태선입니다. 오늘 제가 우릴 차는 보이차인데요. 이 보이차는 중국 운남성 보이현에 소속된 곤명 차창에서 만든 천구백팔십 년도의 전차이옵니다. 그럼 제가 차를 우리겠습니다. 다
자, 네, 이제 시연. 왜냐하면 이게 차는 조금 우리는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바로 시연이 들어갈 거고요. 시연이 되는 동안에 사단법인 명전 예다원 어떤 곳인지 소개를 좀 해주신다면요.
네, 저희 사단법인 명전예다원은 어, 이천, 아, 천구백팔십삼 년도에 명전문화원으로 수성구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이천 년 삼월에 사단법인 명전예다원으로 어, 인가를 받아서 지금 대구 수, 중구 삼덕동에서 지금까지 운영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이차 이제 시연이 되고 있는데 보이차라고 하면 저희가 이제 보통 떠오르는 것이 어, 중국의 그 보이차 아닌가?
네, 맞습니다.
예,
중국, 어, 중국 운남성 보이현 보이부에 소속되어 있는 여러 차창들이 있거든요.
예,
저희가 알고 있는 하간 차창이나 지금 저희가 하고 있는 곤명 차창, 여러 맹해 차창, 여러 차창에서 차가 많이 나옵니다.
음, 예,
저희 녹차도 하동, 어, 악양 여러 곳에서 나오지 않습니까? 그런 것처럼 어, 보이차도 보이현에 소속되어 있는, 보이부에 소속되어 있는 그 땅이 워낙 넓으니까 저희가 생각하는 이상으로 넓은 지역에서 다양한 차창에서 또 다양한 종류의 차가 나오고 있습니다.
네네, 예, 오, 음. 지금 시연되는 동안에 제가 조금 인상 깊었던 게 차를 담고 나서 바깥쪽에 차를 다시 한번 부어주셨어요.
네, 지금 어, 보이차는 저희가 오랜 시간 동안 발효 과정을 거치는 어, 시간이 있기 때문에 혹시나 저 차에 먼지가 있을 수도 이물질이 있을 수도 있고 또, 어, 여러 가지 예, 차에 또 한번 함으로써 세척에 세차를 한다는 개념으로 한번 우리고 있는데 지금 우려서 지금 문향배라고 이게 덜을 문자에 향기 향자 잔배입니다.
예. 오. 음. 예. 음. 예. 예.
문향배에 향기를 맡아보시면 보이차는 향이 아주 중요하거든요.
아. 예. 자, 지금 안에 담겨 있지는 않습니다. 한번 그냥 우려냈다가 이렇게 보시면은 지금 비어 있습니다.
어, 이게 저희 좀 차가 아, 담겨 있는 겁니까?
담겨 있습니다. 향이 담겨 있습니다.
아, 향이 담겨 있대요.
<laughs> 네.
그러니까 저는 어 분명히 없는데 향을 한번 맡아볼까요?
네. 예, 사회자님 향을 원래 선생님 막 예, 잔을 이렇게 오른손으로 잡고 해야 되지만 지금은 편의상 향을 가까이 한번 맡아보시기 바랍니다.
예. 그러면 왼손으로 제가 마이크를 옮겼습니다.
예, 오른손으로 향을 한번 깊이 숨을 들어 마시듯이 마시면 어, 어떤, 어떠신가요?
와, 향이 코끝에서부터 시작해가지고 지금 싹 몸을 한번 훑었어요.
예.
저희는 보통 이제 차를 따르면 그냥 뭐 차향 맡고 그냥 목 넘김으로 마시는 정도였는데 향을 이렇게 맡으니까 뭔가 좀, 좀 뭐라고 할까요?
네.
마음이 좀 약간 정화돼요, 정말로.
기분이, 기분이 편안해지고 기분이 좋아지는 현상이 있거든요.
예.
예, 그래서 먼저 차를 향을 맡고 향색을 보고 맛을, 차 맛을 봅니다.
오.
그 중에서 보이차는 이 문양배를 통해서, 문양배라는 이 기구를 통해서 또 저희가 아, 얼마나 차 향이 어떤 종류의 향이 나는지 차를 마시기 전에 아, 이런 차 향이 나는구나.
예.
그럼 이 차는 어떤 맛이 날까? 어떤 차의 탕색이 나오지? 하면서 차 우리는 사람이나 차를 대접받는 사람이나 함께 기다리고 서로 예의를 갖추어서 차를 내고 또 차를 마실 때도 손님의 그 예의를 지키면서 하다 보면은 어, 이 마음도 차분히 깔아앉고 단순히 이제 마시는 것만에 그치지 않고 몸과 마음이 함께 수양되는 것을 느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음. 요거 그냥 드린 말씀이 아니라 제가 주머니에 그 잔 넣었다가 한 번씩, 왜냐하면 이게 온기가 찻잔에 계속 스며드니까 이걸 계속 향을 이렇게 맡아보게 되네요.
네. 예. 예, 저희도 차 마시면서 향이 너무 좋을 때는 어, 이거 주머니에 넣어 다니고 싶다고 실제로 저희들도 그렇게 많이 말을 하거든요.
<laughs>
예, 이걸 넣, 넣어 다닐 수 없는 안타까움은 있지만 네, 코, 코로 향기를 맡았기 때문에 이 뇌에서 저장이 돼 있거든요.
예.
그래서 혹시나 사회자님께서 어디 가서 차를 마시게 될 때, 아, 내가 전번에 어, 사단법인 명전예다원 그 차 행사 때 맡았던 향하고 같은 향이다.
와. 예. <laughs> 오. 예.
그러면 아주 좋은 차를 선, 그 대접받은 겁니다.
그러면 제가 어 이거 명전 예다원에서 이거 제가 느껴봤던 보이차인데 알 수가 있군요.
아, 그렇죠. 그때 받았, 아, 곤명차창에서 난, 아, 차를 우렸는 그, 그때 맞아, 맡았던 문양배의 향이 이거구나.
와. 예.
그럼 내가 지금, 아, 나름대로 좋은 대접을 받고 있구나.
<laughs>
이래 생각하시면 좀 더 기분이 좋아지겠죠?
야, 기분 좋게 제가 요거 한번 요거 한번 색깔부터 한번 색깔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시면 약간 좀 흑갈색 느낌이에요.
네.
원래 보이차가 좀 이런 색깔을 띠고 있죠?
차도 차마다 조금씩 탕색은 다릅니다.
예. 오, 예.
조금은 연하기도 하고 진하기도 하고 한데 지금은 조금 어, 진한 음, 흑갈색은 흑갈색이 된 셈인, 예, 대, 흑갈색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예.
예.
오, 살짝 자 진하게 우려주셨습니다.
예.
자, 이제 맛을 안 볼 수가 없죠.
예. 네.
자, 예.
그것도 똑같이 왼손에 올리고 오른손으로 마시긴 하는데 지금 편의상 그러면 마셔보시겠습니까? <laughs> 세 번에 나누어서 먼저 아, 향은 아까 맡으셨지만 탕색을 한번 보고 코 끝에 가까이 오면서 향을 느끼고 천천히 한 세 번 정도에서 나누어서 아, 차 맛을 보면서 차 맛을 보면서 코로 향이 올라가지 않습니까?
네.
그럴 때 같이 색과 향과 맛을 같이 즐기면 되겠습니다.
네.
제가 차 맛을 즐기실 시간을 좀 드려야 되겠는데요. <laughs>
아, 지금 라이브죠. 제가 잊고 있었어, 라이브라는 걸. 왜냐하면 그냥 아 그냥 <laughs>
차 맛이 너무 <laughs> 처음 마셔본 차인가요?
어 보이 예전에 제가 느꼈던 보이차랑은 조금 더 다른 느낌.
마셔본 적이 네. 아, 그러면
근데 진해서 사실 살짝 걱정을 했는데 그렇다고 떨거나 진하다는 느낌이 아니라 그냥 딱 몸에 스며드는 게 역시 목 넘김이 너무 좋네요.
네. 네. 예, 잘 만들어진 보이차는 이제 시간이 갈수록 그 맛과 향이 부드럽고 깊어진답니다.
예.
그게 보이차의 특, 특징이라서 사람들이 그래서 저희가 이제 다른 여러 차들이 있지만 아, 보이차를 찾는 이유가 아마도 그런 매력이 있지 않는가 생각해 봅니다.
와. 오. 예. 우리 선생님께서는 보이차의 또 매력 또 있다면 어떤 걸 좀 생각을 하시는지요? 이거만큼은 진짜 하, 보이차가 매력이 있다.
보이차는 아, 보이차는 운남 대엽종으로 만든 차잎으로서 차가 아주 삽사리하고 떫으면서 깊은 맛이 있습니다.
예. 오. 예.
보이차는 건강에도 아주 도움이 많이 되니까 많이 드시면은 몸에 좋을 것 같습니다.
차를 평소에 계속 음미하셔서 그런지 두 분이 굉장히 약간 편안하게 말씀을 담아주시네요.
감사, 감사합니다.
정서적으로도 안정이 됩니다.
네.
다가 또 빠질 수 없죠.
네, 저희 네, 다식이라고 합니다.
다식이라고 하나요? 다식.
차를 마실 때 음식 음, 모든 것은 음식도 마찬가지지만 어, 이게 차를 마시는 시간도 기다림이고 음식을 만드는 시간도 기다림이고 또 손님, 주인과 손님이 차를 우리고 차를 대접하는 그 과정에서도 모든 게 이제 갖추어지는 여러 가지 예가 있, 있, 예절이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음. 예.
그 예가 너무 광범위하니까 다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일단은 어, 차만 계속 먹을 수 없으니까 다식으로 저희가 요거는 생강난이라 하고요.
<laughs> 예. 하나만 한번 먹어볼까요, 그러면?
생강을 갈아 네, 요건 대추입니다.
예. 아, 여기 보시면은 요게 요거를 요게 이제 곶감이에요, 곶감.
대추고 요건 꽃감입니다. 음. 예, 꽃감 속에 잣을 넣어서 만든 건데, 예, 그거는 매스컴을 통해서 보신 적 있을 것 같고, 요 생강난은 아주 특이한데, 네, 생, 예, 생강을 갈아서 거기 그 전분이 나오거든요.
네. 여기 이제 곶감이고. 예. 자. 그리고 이제 요게 이제 생강난. 오, 생강. 네. 예.
생강도 그 전분을 꿀에 졸여서 이렇게 모양을 만들어서 잣가루에 묻힌 겁니다.
오.
사회자님 아마 처음 드셔보시지 않을까 싶은데요.
그러면 저는 생강, 왜냐하면 또 생강이 몸을 좀 따뜻하게 해주니까 한번 먹어볼게요.
<laughs> 네. 예.
음. 요렇게 먹고 나서 차를 바로 마셔도 괜찮나요?
네, 이렇게 처음에 원래 한 세 잔까지는 차를 마셔서 차를 충분히 즐기고 그다음부터 다식을 함께 먹으면 좋긴 하지만 오늘은 이제 장소가 특별하다 보니 어, 차를 마셔도 됩니다.
음. 음. 제가 그러면 한 번만 마시고 마무리를 할게요.
네.
아, 이 다식도 너무 맛있지만 특히 또 오늘 보이차가 중심이잖아요. 보이차가 한번 안에서 잡아주니까 입맛이 좀 개운하네요.
네.
자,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저희가 벌써 여기서 이제 좀 마무리가 되어야 될 것 같아요.
네.
어, 다음 라이브 찻자리도 여러분 기대를 해주시고요. 사단법인 명전 예다원 함께 보이차 만나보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